이게 맞는 것 같은데? 네, 혹시 네, 당근.
당근?
아, 네.
아, 네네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네네.
예, 예.
예.
아, 이거 얘 24,900원 주고 산 건데, 그래서 9,900원 떼고 15,000원에 올렸어요.
아, 아, 네, 정가는. 네. 네.
이거 땡 자시 안 쓴 거예요. 새 거. 땡 잡으시는 거예요. 6개. 자, 제 계좌번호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저는 5개로 알고 왔는데, 6개면은 제가 쓰기가 좀.
6개 맞는데?
아니, 그러면 제가 돈이 지금 그럼 14,000원은 안 될까요?
현장 내고는 아버지도 안 됩니다.
아, 근데 이거 쓰기가 지금 너무 많아서, 그러면 14,000원에 6개 아니면 15,000원이면 제가 5개밖에.
하하, 좋습니다. 예의상 그러면 15,000원, 14,000원 중간에 14,500원 어때요?
네. 14,500원. 그렇게 하시죠.
알겠습니다.
예.
시원하게.
네.
6개.
네.
시원하게.
네. 고맙습니다.
제 계좌번호.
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아에르 공구 말씀드린 14,500원. <laughs> 원래는 이게 14,500원이 아니었어. 14,900원이었는데
예.
400원 내렸어요. 400원이 어디야?
어우, 400원이면 크죠.
네.
요새 뭐 이것저것 뭐 물가 다 오르지, 뭐 치킨도 못 시켜 먹겠다 그러지.
그래서 우리가 아이레 배고프다 요즘 다들 힘들다.
예, 예.
그랬더니 아이레도 원자재 올랐다.
그렇죠.
우리도 힘들다.
예.
회사보다는 개인이 더 힘들다. 좀 더 내려달라.
그렇죠. <laughs> 당연한 얘기예요.
그랬더니 아, 깊이 한숨을 쉬시다가 좋습니다.
음.
내려드리겠습니다. 해서 14,500원. 원래 정가는 24,900원이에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할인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입차 같은 경우에가 정가가 수입차는 더 44,900원인데 26,900원에 판매를 했거든요.
어. 네네네.
그런데 25,600원. 다만 무료 배송은 국산이 3개 이상, 수입 필터는 2개 이상입니다.
세 개, 두 개.
이래야지만 무료 배송이 되고요. 하나씩 하게 되면 3,000원에서 3,800원 정도의 배송료가 붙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남는 돈이 없다는 소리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3개 이상 구입을 하시고요. 국산은. 그럼 무료 배송이니까 확실히 저렴해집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수입은 2개 사시면 그때부터는 무료 배송이니까 2개 사셔서 3개월에 하나씩 교체를 하시면 어차피 거의 반값 가까이 구입을 하시는 거니까.
네네.
네. 이 아에르 필터는 저희가 계속 썼어요.
맞아요.
어때요? 써보니까.
오, 저는 되게 좋았어요. 이게 제가 기관지가 좀 예민하고 저희 동네가 예, 예,
아, 기관지 안 좋아요. 생각보다 안 그럴 것 같은데 엄청 예민해요.
예.
네, 쓸데없이.
어, 그러게요.
네.
쓸데없이 예민해가지고 그 미세먼지 많은 날도 제가 그냥 다 느끼거든요. 저는 딱 미세먼지 많은 날도 차에 타고 잠깐 주행하면 어우 괜찮아요.
아, 저도 지금 캐빈 필터를 아에르 걸 쓰다가 만 필터를 쓰고 있는데 뭔가 조금 선입견 때문에 <laughs> 그런지 몰라도 이전보다 좀 못한 것 같아.
음. 아,
근데 만필터가 더 비싸거든.
그렇죠. 훨씬 비싸죠.
그 왜 그런가 했더니 우리가 뜯어봤잖아요.
그렇죠. 우리 뜯어봤어요, 다 그때.
만필터가 뭐 정가가 이제 4만 원대거든. 그런데 저거를 다 뜯어서 길이를 보니까 거의 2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한눈에 보이시죠? 카메라에 지금 잘 다 나오나요? 네. 보시면 만이 가장 짧아요.
네.
이게 36,000원.
어,
그게 온라인에서 제일 싼 값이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실제로 4만 원이 넘죠.
실제로 이제 오피셜 공시가를 보니까 45,000원.
네. 네. 그 다음 요 회색 순정
아, 회색, 순정?
네.
한온공조의 아이오닉5의 순정 필터 요게 29,000원, 8,500원, 29,000원으로 보시면 돼요.
28,000원 정도. 28,000 몇백 원. 예.
그것도 최저가 기준으로요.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살짝 들어주시죠. 요게 이제 크린프로 저희가 IRS 공구를 하려고 하는 요 캐빈 필터가 24,900원인데 여기서 40%가 할인돼서 14,900원 정도
네.
네.
하나당. 제일 싼데 제일 두껍고 제일 원단이 많이 들어가 있다.
제일 길어. 어,
누가 기획했다? Me.
어, 새 냄새 나.
아, 그래요?
어우.
그 다음에 펄프도 얘가 더 치밀하게 돼 있어요.
네. 펄프의 어떤 밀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렇죠.
네. 90% 돼 있으니까 두께가 두꺼워 보이지만 실제로 포집 면적이 적은, 이걸 보셔야 돼, 필터는.
두껍다. 우와, 두껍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만리장성 두께야. <laughs> 어쨌든 두껍습니다.
네.
왜 두껍냐면 이게 두꺼워야 돼요. 그러니까 길어야 되고 두꺼워야 전체 면적이 늘어납니다. 면적이 늘어나야 미세먼지, particulate를 포집을 하는 게 양이 더 많아집니다.
음.
이게 RHEP과 같은 원리예요. HEPA! HEPA가 무슨 뜻이죠, 고은님? High Efficiency Particulate Air잖아요.
네.
그러니까 높은 수준의 공기를 만들어주는 그래 particulate 입자상 물질을 걸러준다.
네.
음.
탈취라는 거는 다른 건 없고 면적, 두께, 결국은 양으로 때려 박아야 돼.
네. 네.
그래야 냄새도 많이 포집할 수가 있다.
이 양쪽 외피 사이에 순정은 좀 얇은데 얘는 좀 두꺼워요.
네. 네. 활성탄 비율도 많이 높였고요.
지금 요 뒤에 보시면 펄프 원단의 밀도도 지금 아에르 필터가 훨씬 밀도가 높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보이는 걸로도.
그거 막 주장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음, 음, 음.
절대로 이거 원단에서 밀리면 안 된다. PM 0.3 마이크로미터로 따지면 0.3. 요거를 98.7까지 걸러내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최상위급에 해당하는 캐빈 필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요게 통기성과 포집성을 다 만족시키면서 여기 이제 활성탄까지 들어가 있어서 냄새까지 잡아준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3세대니까 우리가 한번 뜯어봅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청정성도 살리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재료를 진짜 때려 박아 넣어야 된다.
네.
그래서 실제로 비교해 보니까 우리 그 영상 이전에 리뷰했었잖아요.
네.
얼마나 많이 차이나 깜짝 놀랐잖아.
그렇게 많이 차이 날 거라고 사실 생각도 못했어요.
예. 그렇죠.
심지어 비교했던 만 필터는 가격적으로 굉장히 비싸던 수입 필터인데.
예. 우리가 공기를, 맑은 공기 그리고 미세먼지와 같은, 미세먼지가 꼭 탁한 공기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세균이라든지 또 유해 물질, particulate matter 뭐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렇죠. 네.
중금속 오염이 돼 있어서 그 미세 미립자로 막 떠다니는 그런 이런 것들을 호흡하게 되면은 바로 데미지를 입는 게 아니라 장기간 손상으로 인해서 건강이 아주 천천히 저하가 돼서 나중에는 호흡기 질환, 기관지 관련된 돌이킬 수 없는 질병이 원인이 된단 말이에요.
네. 네. 특히 이제 축적되기 때문에 중금속들은.
그렇죠. 특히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서 책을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여러 가지를 많이 한다고.
그렇죠.
거주성이 좋으니까.
활동이, 그렇죠. 활동이 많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가족들이 차에 탔을 때 가족들의 건강을 안전운전으로도 지켜야 되지만 공기의 질로도 지켜야 된다.
맞습니다.
특히 성인은 좀 덜한데 미취학 어린이들은 공기에 너무나 큰 영향을 받고 결국은 이게 두뇌 발달에도 엄청난 영향을 주거든.
그렇죠. 실제로 얼마 전에 연구된 이제 저널에 올라온 논문 중에 우리가 이 치매 혹은 이런 알츠하이머 병들의 직접 연관성은 아직은 못 밝혀냈는데 실제로 이 오염, 이 대개 질로 인한 대뇌 전두엽 피질의 이상현상이 똑같이 발생했다라는 상관관계 논문이 발표가 됐어요.
공기의 질. 왜냐하면은 산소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기관이 두뇌인데 이 두뇌를 위해서 호흡을 많이 해서 산소를 공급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 공기가 오염이 돼 있으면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네. 그 공기에 대한 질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하는 요새 그런 논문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제품은 기획할 때부터 제가 뼈를 같이 갈아서 <laughs> 집어넣은 거고, 그럼 가격서부터 그 다음에 공구를 진행했을 때 할인율 이런 것들을 다 autogear와 아에르가 같이 협약을 해서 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리뷰, 공장에도 가보고 시설도 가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증기 챔버로 인해서 정전기를 여기에 입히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 증기 챔버 정전기 입히는 공정도 상당히 믿을 만한 장비로 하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필터와 마스크를 가지고 가장 유명하게 활동을 했던 기업이라 이 먼지 포집 능력에 있어서는 뭐 믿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활성탄을 이용하고 또 특수 마감을 통해서 냄새를 잡는, 냄새가 특히 이게 좋아.
맞아요.
내가 만필터를 써보고 이거 써면서 냄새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이렇게 뭐 약간 소똥 냄새 나는 지역 같은 데 가보면 많이 차이가 나는데 아에르를 썼을 때는 좀 덜 들어오는데 다른 필터들은 좀 더 들어온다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아, 그렇죠. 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격이 이게 14,900원에서 14,500원으로 내렸고요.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26,900원이었는데 25,600원으로 1,300원이나 내렸어요.
오, 많이 내렸네요, 수입차.
수입차 정말 많이 내린 거야.
그러네요.
그러니까 수입차는 여러분들이 가성비가 진짜 지금 좋게 저희들이 협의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 계산 잘못해가지고 뭐 700원이라 그랬는데 700원이 아니야.
그러네요. 오, 두 배가 뛰었네요.
반대로 뺐어.
<laughs> 아, 네네.
<laughs> 1,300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1,300원으로 가격을 더 내려서 25,600원입니다. 대신 이제 요거는 3개부터가 무료 배송이고 국산 필터는, 수입 필터는 2개부터가 무료 배송이다라는 걸 좀 감안하시고 요거는 좀 편의를 좀 봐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이오닉 6입니다. 아이오닉 6는 아이오닉 5, 그 다음에 GV60가 동일해요.
네, 아이오닉 6입니다. 네.
자, 설명해 주시죠.
네. 트렁크 쪽에 요 옆에 이렇게 제 거는 딴 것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아, 요거.
네, 이렇게 고무 패드가 있어요.
네.
그럼 그걸 제끼고 여기 보시면 오픈이라고 두 개의 손잡이 걸쇠가 있는데 잠깐 들어주시겠어요?
네, 그 다음에 네. 네. 네.
여기 손을 딱 거시고 당기면 됩니다.
네. 오.
그러면 이렇게 빠져요.
아, 그리고요.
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필터가 보입니다.
아이르네?
네, 아일입니다.
오, 그래요. 그럼 갈아서 교환하러 해보시죠.
네, 네.
한번 빼서 상태를 보여주세요.
벌써 꽤.
자, 우와, 이렇게 들고 계세요.
네.
자, 이거 언제 교환한 겁니까?
네, 이거 제가 초겨울에 11월쯤에 교환한 거예요.
네. 확실히 파라니까 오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 표가 나네.
네. 그렇죠.
그렇지.
이게 색상이 들어가 있는 다른 제품들도 있는데 확실히 파란색이 오염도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내가 이걸 노린 거야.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저렇게 4개월 정도 썼네요.
네네네.
4개월 정도 썼는데 4개월 정도 써도 이렇게 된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필터는 한 3개월에 한 번씩 교체하시는 게 좋다.
그게 제일 좋아요.
예, 저희가 괜히 많이 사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낙엽 부스러기서부터 별게 다 묻어요. 근데 이게 냄새나 포집이 제대로 안 되는 필터 같으면 점점 점점 통과시키는 이물질들이 많아질 거란 말이지.
그렇죠.
자, 이제 새끈한 걸 한번 넣어보시죠.
이렇게.
네, 화살표 방향이 아래로 돼 있는 방향으로 해서
네. 이대로 그대로 이 구멍 맞춰서 쭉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끝!
끝. 그리고 이제 닫아주시면 돼요. 자, 아이오닉5도 동일합니다. 얘는 여기서 잡아서 딱 당기면
네. 아, 그게 아이오닉 6는 두 개였는데 그 하나네?
네, 얘는 하나고, 네,
역시 신고가 좋구나. 자, 그 다음에 안쪽도 그렇네요.
안쪽에 보시면 동일하게 이렇게 열면
네.
그게 나와요.
네.
자, 그거 한번 빼보세요.
네. 빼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들어서 보여주세요. 어떤, 오, 예. 그리고 파란색에 비해서는 그래도 표가 좀 덜 나긴 한데 이것도 색깔을 넣으니까 약간 지저분한지 아닌지를 알겠네요.
네.
그리고 보니까 이런 데가 막 우그러져 있네.
길이가 모자라.
얘는 얘도 한 3개월 정도 쓴 것 같은데, 아이르로 그러면 저희가 다시 한번 바꿔서, 네, 파란색으로 해서, 네, 집어넣어 주세요.
버리고. 아래쪽으로 동일하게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끝까지 밀어넣고
네. 네.
끝났습니다. 이제 닫으면 돼요.
네.
네.
그렇죠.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역순으로.
네, 역순으로 이건 안 빼도 되겠다.
네. 역순으로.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3개월 된 필터인데 상태가 교환할 때가 됐어요.
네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6개월이라는 거는 사실 최소치야.
교환할 때 됐어요. 아, 그렇죠.
최소치 텀이고 이거 1년까지 쓰시면 안 돼요. 공기질이 너무 나빠져.
사실 6개월도 한 4, 5개월 지나가면서부터는 이게 제대로 필터링을 하고 있다는 좀 그렇겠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4, 5개월씩 한 번에 이렇게 공구를 진행하는 것도 빨리빨리 교체해서 주변에도 좀 나눠드리고 또 쟁여놓고 쓰셔라.
그렇죠.
한 3개월 정도에 한 번씩 교체를 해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가족들 그리고 본인 건강을 챙기시는 게 좋다. 아에르에 대해서 우리가 더 설명을 안 해드려도 autogear 구독자분들은 아 그래
그렇죠. <laughs> 다 뜯어서까지 보여드렸는데.
세영이 그냥 열심히 했대잖아.
네.
아, 괜찮아. 뭐 써보니까 괜찮아. 이렇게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그 아에르 공식 몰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도록 아예 채널을 그쪽에 열었어요. 그래서 직접 가서 결제를 하시면 공구가 언제까지냐면 5월 1일부터 5월 10일까지입니다.
네.
열흘간 진행이 되고요. 요 가격으로 14,500원, 그 다음에 25,600원 수입은요.
네.
그리고 국산은 3개부터 무료 배송, 수입은 2개부터 무료 배송입니다. 그리고 공식 몰에서 구입을 하시면 12일부터 배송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12일 날 거의 절반은 받으실 수 있고요. 저희가 공구를 한번 하게 되면 한 5,000분 참여를 하기 때문에 하루에 이게 다 안 돼요. 그래서 아무리 늦어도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받으실 수 있도록 공구 스케줄에 맞춰서 배송 스케줄도 맞춰져 있습니다. 일괄 배송을 하는데 그날 다 안 되니까 아마 12, 13, 14 이렇게 3일간 배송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주 화요일 정도면 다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구 저희가 링크 열어드리고 관련해가지고 네, 또 여러분들께서 좋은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다음 공구에는 조금 더 내려볼게요. 몇백 원이라도.
가능해요?
나 합의 안 했어. 그냥 지르고 보는 거야. <laughs>
이미 속으로 궁시렁궁시렁하고 계실 것 같은데.
아, 뭐 할 수 없어. 난 낙장불입이야.
네, 네네, 뭐.
알잖아. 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지 않아.
근데 사실 이번 공구가도 이미 더 내린 가격이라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기에 이 정도 성능의 이런 필터 구매하시기가 없을걸요?
그렇게 얘기하면 너무 장사스럽 같잖아.
그래도 제가 워낙 좋아가지고 지금.
<laughs> 네, 만족도는 좋습니다.
네, 제가 기관지가 워낙 예민해서.
네. 그래서 공구 이번에 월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열흘 동안 진행됩니다. 여러분들 그 점을 좀 감안해 주셔서 배송은 12일부터 시작이고요. 네, 다시 한번 가격 말씀드리면 국산 14,500원, 수입 25,600원. 국산은 3개부터 무료 배송, 수입은 2개부터 무료 배송. 하나씩 사시려면 배송비를 어쩔 수 없이 내셔야 된다는 점 감안해 주시고 이왕이면 무료 배송에 맞게 수량을 주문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아에르 특별 공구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혹시 <clears throat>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맞는 거예요, 여기가? 차가 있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긴 한데.
오, 저 혹시 당근?
아니요, 저는, 아니, 안녕하세요.
아, 당근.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예.
5개만 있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뭔가 좀 이상하다. 다시 하자. 그러면 <laughs> 예, 아에르 필터 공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이게 개발력이 죄송합니다. 네.